행저질라.
은혜노트.
하나님과의 행복한 동행, 하나님과 나만 아는 추억들을 여러분께 공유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진솔한 삶의 이야기가 있는 행저질라 은혜노트.
은혜지기 개그맨 정현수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정현수입니다.
네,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초대 손님과 함께 하나님과의 추억 나누는 은혜노트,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죠.
그렇습니다. 지금 극동방송 유튜브로 들어오시거나 샵 일공육구 번으로 보라라고 보내시면 보실 수 있는 링크 전해드리고요. 극동방송 애플리케이션으로 들어오시면 오른쪽 상단에 카메라 모양 버튼이 있어요. 그걸 누르시면 저희 얼굴을 보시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초대 손님, 그 은혜노트의 첫 장 살짝 먼저 들여다봅니다.
오월 십오일 목요일, 내 마음의 날씨 맑음. 마음속의 파도가 일렁일 때면 나는 나를 덮쳐버릴 것 같은 그 고통을 글로 적어본다. 그 파도가 얼마나 높은지, 그래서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지 적다 보면 어느새 폭풍은 지나가고 잔잔해진 파도를 올라타 넘실대는 저 수평선 너머를 바라볼 용기가 생긴다. 그리고 그 글을 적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내 곁에 조용히 계셔 주신다.
네, 행저질라 은혜노트 오늘 손님 지난주에 이어서 한 번 더 모셨습니다. 지선아 사랑해, 또 꽤 괜찮은 해피엔딩의 저자 이화여대 이지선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우, 저번 시간에도 너무 은혜가 됐어요. 정말 늘 나를 이끌어 주시고 늘 옆에서 힘이 되시는 또 하나님과 또 어머님의 또 이야기, 그다음에 미국에 가서 또 예전에 내가 어, 참 그때는 젊어서 어렸을 때 너무 많은 고민이 있었지만 지금 나를 돌이켜보면은 하나님께서 참 은혜 주시고 인도하셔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참 큰 축복을 받고 살고 있구나, 이렇게 다시 한번 또 고백하셨던 그 지난번에 그 시간이 다시 한번 또 기억이 납니다.
맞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음.
또 깨어진 질그릇 같은 내가 오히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더 잘 세상에 흘려보낼 수 있구나라는 그런 묵상도 나눠주셨는데 참 그게 마음에 많이 와닿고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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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오늘 첫 우리 은혜 노트 저희가 함께 좀 들어봤는데 은혜 노트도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어 나를 덮쳐버릴 것 같은 그 고통을 글로 적어서 그걸 적어 보면서 그 어느새 그 나를 덮칠 것 같은 그런 파도와 이런 것들을 이겨낸다.
음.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큰 어떤 많은 이렇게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평상시에도 보면은.
음 뭐 제가 인제 다치고 나서 어느 시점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네. 음. 음.
인제 저는 저에게 이야깃거리가 생겨서 그리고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싫어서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큼 그렇게 불행하지 않다고 그래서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어 글을 쓰다 보니 사실은 이제 제가 어떤 마음들을 겪었고 현재 겪고 있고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고 이제 글을 쓰다 보니까 마치 컴퓨터 컴퓨터 화면을 상담자 삼아서 이렇게 상담을 받는 것 같은 시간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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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 음. 음음. 음. 음.
아.
보냈더라고요 제가.
아 네.
그래서 제가 어 정말 '글쓰기가 힘이
음.
음 음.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렇다면 나의 그 글쓰기는 어떤 의미였을까?'
음.
생각하면서 그 정말 폭풍과 같은 시간을 보낼 때 글쓰기가 그 폭풍우가 잠잠해지게 하는 내 마음에 일어나고 있는 나를 덮쳐버릴 것 같은 그 일들이 좀 정리가 되면서 오히려 그 파도 위에 올라타게 되는 힘을 준다.
음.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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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늘 스승의 날이기도 하신데 또 교수님이 나와주시니까 스승으로서 많은 가르침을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좋, <laughs> 좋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 그렇다면 지금은 이제 누군가의 스승이 되셨지만 어, 교수님의 기억에 남는 선생님, 스승님이 계실까요?
그러니깐요. 네. 네. 음. 음. 어. 네.
뭐 아니 <laughs> 네 이게 스승이란 말이 참 너무
음.
아,
무거운 것 같아요.
네.
너무 크고
그쵸?
네.
그쵸.
네. 막 대단한 인물이
<laughs>
음.
어 돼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막 <laughs> 이 선생님 역할을
<laughs>
음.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초반 그 학교 가고 나서 교수가 되고 나서 첫 해에 스승의 날 노래를 불러주는데 수업에 정말 트라우마가 됐어요.
아.
<laughs> 어 막
<laughs>
오.
너무 '어 내가 이런 선생이 아닌데 아직
아.
음.
아직 멀었는 뭐 아마 되지 못하겠' 그 노래 얼마나 거룩한지 몰라요.
음.
아,
그래서 제가
<laughs>
부담, 부담.
예 중간에 중간에 부르지 말라고 막 제가 막 그랬던
<laughs>
타임이구나.
기억이 있어요.
네.
근데
어.
네.
뭐 네 근데 저에게도 참 좋은 선생님들이 계셨고 그래서 스승의 날이면 사실은 어 마음이 '어 맞아.
음음.
연락드려야 되는데.' 막 이런 마음도 좀 생기고 좀 네 좀 불편하달까?
음.
<laughs> 왜냐면 제대로 연락 많이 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하고 살아온 것에 대해서 죄송한 마음이 먼저 불쑥 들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아무튼 뭐 좋은 선생님들이 많았어요.
음.
많았는데 저는 최근에 그냥 저에게 아주 가까이서 선생님으로서 계시진 않지만 뭐 멘토라면 멘토 어 로 어 인제 제가 아동복지 실천의 세움이라는 단체와 가깝게 지낸 지 한 오륙 년째 되는데요.
음. 음.
네.
그곳의 대표님인 이경림 대표님이 어, 그 아이들을 정말 그 수용자 자녀들을 돕는 단체예요.
음. 네.
근데 우리 아이들을 정말 사랑하면서 어, 돕고 키워내고 안아주고 또 아이들의 형편과 환경들이 나아질 수 있도록 정말 다양한 방면에서 애쓰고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사회복지 영역에 이제 발 담근 사람으로서 우리 대표님을 보면서 되게 선생님 저처럼 제가
음.
음.
배우고 있어요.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어, 사람 사랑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음.
어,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은 이렇게 사는 거구나. 삶으로 이렇게 살아내는 거구나. 이렇게 제가 참 많이 배우게 돼요. 그분을 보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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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또 스승의 날이 정말 뭐 학교에 계신 선생님들도 물론이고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삶의 지혜를 알려주시는 우리 주변에 정말 많은 스승님들이 계시다.
어. 음. 음. 음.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
음. 맞아요. 그중에 이제 실 실 실질적으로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네.
음.
이제 어떤 그런 선생님이라 해야 될까요?
삶으로 살아내시는.
예 맞아요.
음.
인생의 선배분들이 선배나 후배나 그분들이 진짜 어 스승이 되지 않을까, 선생이 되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한번 해 봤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찬양 한 곡 듣고 또 이야기 나눌게요.
음 음.
어떤 찬양 추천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참 좋아하는 곡인데요. 송정미 님의 나의 기도 찬양입니다.
네, 이 곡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이 마음을 받아주소서. 나의 평생에 소원을 들어주소서. 가난함을 나의 부러 삼게 하고 낮아짐을 내 명예로 섬기는 것을 즐거워하며 고난 중에 주를 높이게 하고 잠잠히 행동케 하며 나의 죄악 중에 항상 십자가 보게 하소서. 음, 그네로 매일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이 마음을 받아주소서. 나의 평생에 소원을 들어주소서. 가난함을 나의 부로 삼게 하고 낮아짐을 내 명예로 섬기는 것을 즐거워하며 고난 중에 주를 높이게 하고 잠잠히 행동케 하며 나의 죄악 중에 항상 십자가 보게 하소서. 음, 그 은혜로 매일 살게 하소서. 가난함을 나의 부로 삼게 하고 낮아짐을 내 명예로 섬기는 것을 즐거워하며 고난 중에 주를 높이게 하고 잠잠히 행동케 하며 나의 죄악 중에 항상 십자가 보게 하소서. 음, 그 은혜로 매일 살게 하소서. 그 은혜로 매일 살게 하소서.
네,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은혜노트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고 있고요. 이화여대 이지선 교수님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과의 다섯 번째 추억 나눠주실 텐데 어, 제자일 때도 힘들지만 학생일 때도 힘들지만 교수님이 되어도 힘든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 가운데 느끼신 하나님의 은혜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어 이제 선생으로 살아가는 게 어 이게 진짜 쉽지 않다. <laughs> 이제 강의 시간에 학생은
<laughs>
음.
뭐 대충 좀 준비가 없는 날에 있어도
음.
어.
음.
좀 묻어갈 수 있는데 선생님은 준비가
그쵸.
음.
없으면 절대 뭐 묻어갈 수가 없잖아요.
네. 음.
그래서 오히려 인제 선생 역할을 하면서 더 공부를 많이 하게 된다. 뭐
음.
음.
그런 게 있는 것 같았는데 제가 최근 이제 모교에 돌아와서 어 있었던 뭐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 중에 가장 최근의 일인데 어 이제 저희 학생들 이제 일반 대학원 학생들이랑 이제 연구하는 방법 배우는 그런 수업에서 도서관에 이제 특강 신청을 해서 도서관에 갔어요.
음. 음.
인제 뭐 자료 찾고 하는 그런 전자자료 찾는 법 이제 좀 더 전문적으로 배우려고.
네.
제가 입 그 임용되고 나서 한 번도 도서관에 안 갔어요.
네.
뭐 직접 책을 찾으러 갈 일이 없었기도 했고 그래서 근데 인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도서관에 가서 특강을 들어야 되니까 가면서 '아 그래도 내가 요즘에는 다 전자자료로 피디에프 다운받아서 보니까 도서관에 안 가지 내가 공부를 안 한 건 아니야.'
음. 음.
막 이러면서 이제 도서관에 막 혼자 묻지도 않은 말을 어 이렇게
<laughs>
음.
대답을 하면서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그 일 층 문에 들어선 순간 제가 어 굉장히 얼어붙는 것 같은 경험을 했어요.
음.
제가 그 사고 전에 마지막 있었던 장소가 도서관 그 일 층 그 자리였거든요.
음. 아.
그래서 내가 아 그때 '어 아 여기였구나.
네.
아
음.
아.
여기였구나.'
음.
하면서 그날의 그 기억이 갑자기 확 떠 떠 이렇게 떠오르면서 순간 되게 정지가 됐었어요.
네.
네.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어 그래 그런 그게 뭐 무슨 슬프다는 감정도 아니고 뭐 아 그냥 그런 일이 있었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친구한테 그 얘기를 하고 나서 그로부터 한 또 일 주일이 지나서 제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그 제가 그날 얼어붙었던 것이 그날 그 사고가 있던 그 밤에 일 층 그 어딘가 벽 근처에 있었던 저를 본 것 같은 그때
음.
아.
나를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내가 얼어붙었던 거였구나. 뭐 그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 그렇게 봤던 저를 두고 뭐 놀랐다는 감정 뭐 이렇게 그런 감정 이후에 그 일주일의 시간을 보내면서 '아 그때 나에게 뭔가 얘기를 좀 해줘야겠다.'
아.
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글을 쓰면서 어 이제 그 문을 나서서 얼마 뒤에 인제 엄청난 일을 겪게 될 그때의 나에게 어 한 이야기해 주는 시간을 그냥 이렇게 가졌어요.
음.
근데 되게 그게 이 뭐 아주 혼자만의 그런 조용한 시간이었죠.
음.
근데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그 이제 시 이십오 년간의 이 시간들을 어 하나로 이렇게 어 그때 나를 다시 만나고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어떤 시간들을 함께 해 주셨나 그렇게 돌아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너무너무 감사했었어요. 그래서 어 제가 그 글을 쓰면서 어 '맞아.
음.
엄청난 일을 겪게 될 건데 어 잘 지나갈 거야. 잘 지나가게 하나님께서 하실 거고 어 그리고 아주 어 살만해졌다고 살아볼 만하다고 그렇게 말하게 될 거야.'라는 말을 제가 스스로에게 이십오 년 전에 저에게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참 감사했어요.
음.
네.
네. 아 이십오 년 전에 나에게 했던 이야기는 음 내 스스로에게 희망을 주고 또 위로를 주는 어떤 그런 또 그 공간에 가니까 또 기억이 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때 당시에는 참 힘든 공간일 수 있었지만 지금은 희망과 또 위로가 되는 공간.
네.
또 그렇게 또 고백을 하시니까 또 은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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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모두에게 어 응원하고 싶은 나 자신의 시절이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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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듣고 계신 분들께도 고등학교 시절에 나를 응원하고 싶은 분들도
음.
음.
계실 것이고 '아 그때 내가 참 어려웠었지.
음. 음.
그치만 조금 더 힘내보라고 응원해 주고 싶은 그게 지금도 겹쳐서 막 다 생각이
음. 음.
음.
들면서 저도 눈시울이 이렇게 붉어지는데 아 정말 고생했다고 모두에게 또 말해주고 싶고
음.
네.
음.
듣고 계신 분들께도 잘 버텼다, 잘
네.
음.
살아냈다 이렇게 서로를 이렇게 응원하는 시간, 옆에 계신 분이 함께 있다면 정말 고생했다, 잘 살아왔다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그런 시간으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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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즘 또 많이 힘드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음.
그래서 어 스스로에게 또 아니면 옆 사람이 주변 사람들이 "너 정말 어제 어제도 그렇고 엊그저께도 그렇고 정말 열심히 잘 살아왔다. 잘했다." 하면서 스스로에게든 아니면 옆에 주변 사람에게든 좀 이렇게 좀 한 번씩 칭찬해 주고 위로해 주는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 봤습니다.
음.
네.
네.
음.
어, 이 찬양 골라주셨나 봐요.
음.
어떤
네.
네.
찬양인가요?
음.
어 제가 한웅재 목사님의 곡들을 참 좋아하는데 어 이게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라는 곡이에요.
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곡 중에 하나입니다. 함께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이 찬양 올려드리고 다시 오겠습니다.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 작은 시작은 그 소리조차 없구나. 소리 없는 삶을 몰라 하는 이들, 그들도 삶의 시작은 작구나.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 작은 친구야. 소리 없는 벗들아, 높게 살자, 깊게 사랑하자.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 지금도 우리 시작은 작구나. 작은 외침을 듣는 이들도 적구나. 적은 무리 됨을 기뻐하는 이들, 그들과 우리 시작은 작구나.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 작은 친구야. 소리 없는 벗들아, 높게 살자, 깊게 사랑하자. 지금도 우리 시작은 작구나. 높이 떴을 때 더욱 작아지는 해처럼 깊이 잠길 때 더욱 소리 없는 바다처럼 작은 친구야, 소리 없는 벗들아, 높게 살자, 깊게 사랑하자. 누구나 삶의 시작은 작구나.
네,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은혜노트 이화여대 이지선 교수님과 은혜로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이지선 교수님의 오늘 여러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많은 좀 힘이 드신 분들, 어려우신 분들이 참 많은 힘을 좀 얻을 것 같아요.
음. 네.
특히 오늘 이제 라디오를 들으신 분 중에 이제 가, 다양한 이제 또 직업군이 있잖아요. 또 특히나 이제 운수업에 계신 분들도 있고, 하신 분들도 특히 이제 택시 운수업 하신 분들도 이제 많은 손님들이 엄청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맞아요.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너무 힘드시고.
예. 예. 이제 뭐 저녁에 뭐 택시 탈 돈 아끼려고 지하철 타고 빨리
음.
음.
귀가하신다는 분들도 많고, 빨리 귀가하니까 이제 식당들도 이제 이제 또 장사가 좀 덜 되고 등등등등 해서 경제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특히나 저는 이제 프리랜서니까
음음.
네.
주변에 이제 사업하신 분들부터 해서 하는데 요즘 인사가 하, 우리 어떻게든 잘 버텨보자, 잘 버티고 있니?
음. 아.
예, 이런 게 인사예요 요즘에.
음.
네, 그래서 하루하루를 어떻게 참 살아야 될지, 하루하루를 어떤 희망으로 가져야 될지 참 많은 분들이 또 라디오 들으시면 많이 힘들 것 같은데, 오늘 이지선 교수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참 하루하루 그래도 어, 잘 어, 살아가면 그 또한 어, 참 괜찮은
그렇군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하루하루가 돼서 나중에 그게 모여서 좀 귀한 어, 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 그런 게 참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참 어려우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제 마지막 추억으로는 이제 교수님께 힘을 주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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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음.
네. 기억해 보면 어 정말 어려웠던 순간에 뭐 하나님의 목소리가 막 귓전을 울리고 그런 게 아니라 어 하 사람의 그 마음을 통해서 사람의 손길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만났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지금 어 또 말씀 들으면서 떠오른 장면이 어 제 병원에 있을 때 그때 한참 막 의료 파업 이래 가지고 <laughs> 수술을 못 받던 시기가
음. 음. 아.
음.
꽤 오래 갔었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인제 제가 감염되지 않도록 소독해 주는 것 그리고 인제 진통제 세대가 허락되던 시기였는데 진짜 암담하고 힘들었던 시기였어요.
네네. 음. 음. 음.
근데 그때 이렇게 저를 병문안을 하러 인제 친구들이 오는데 사실 할 말이 없는 없잖아요 사실은. 할 말이 없어요.
음.
너무 암담하니까. 근데도 뭐 와서 어 막 이렇게 시간을 보내 주려고 이렇게 하는 친구들 생각이 나는데 그 친구들이 와서 정말 뭐 긴 말 하지 않아도 뭐 어떤 막 거창한 말 하지 않아도 그 친구들이 그때 저를 보면서 눈빛으로 전했던 메시지들이 사실은 지 지금도 저에게 되게 힘이 되거든요.
음.
근데 그 메시지들이 결국 그 꿈벅꿈벅하던 그 눈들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몰랐던 그 눈이 "네가 오늘도 잘 살아남았으면
음. 음.
음.
좋겠어. 오늘 밤도 잘 넘겼으면 좋겠어."
음.
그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지금도 그때 저도 그날 밤을 또 잘 넘길 수 있는 힘이 되었고 지금도 그런 힘이 되어요.
음.
그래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여러분들이 어 나에게 응원해 주는 정말 내 생명 어 내 삶을 소중히 여기고 응원해 주는 그 사람들의 따뜻한 눈빛 어 한번 함께 잡아주었던 손, 토닥이 어깨를 토닥이던 그 순간들을 그 따뜻한 순간들을 잘 기억하고 어 하시는 것이 지금 이 스트레스를 잘 또 견딜 힘을 줄 거라는 생각을 저는 그 확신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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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소중한 기억들을 잘 안고 이 시기를 잘 버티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합니다.
음. 음. 아멘.
네.
그러니까 이 이런 삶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다른 뭐 거창한 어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 주변에 힘든 사람 그냥 한번
음.
음.
지그시 사랑의 눈으로 한번 쳐다봐 주고 그냥 손 한번 잡아주고 함께 가자. 이렇게 그런 사랑의 마음들,
음.
네.
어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삶이 아닌가. 뭔가 크고 거창한 게 아니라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음음.
네네.
맞아요.
음.
하나님의 응원은 사랑이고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음. 음.
네.
드는데 모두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음. 음. 음.
어, 두 번의 시간에 걸쳐서 함께 하셨는데 교수님
음.
네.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예쁜
<laughs>
<laughs> 네.
스튜디오에 좋은 분들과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음.
또 들으시는 분들에게도 의미 있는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네. 음.
<laughs>
네.
네.
다시 보고 싶으시거나 주변에 공유하기 원하시는 분은요.
음.
샵 일공육구 번 오십 원의 문자로 다시 보기라고 보내시면 지난주와 이번 주 영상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화여대 이지선 교수님, 개그맨 정현수 씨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